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야.
이어서 여단 작전과장으로부터 부대 약사 보고가 있겠습니다.
우리 여단은 지금으로부터 65년 전인 1946년 2월 15일 국군 간부교육에 의거 최초 8개 연대를 창설 시 제4연대로 현재의 광주광역시 광산구 쌍촌동에서 창설되었습니다. 이후 연대는 1948년 10월 19일 여수 순천지구 반란 진압에 참가하였고 동년 11월 20일 제20연대로 부대 명칭이 개칭되었습니다. 한국전쟁 발발 시 연대는 전선에 투입되어 한강 및 낙동강 방어전투, 향로봉, 설악산, 금성지구 전투 등에 참가하였으며 1950년 9월 25일에는 현 11사단에 예속되었습니다. 휴전 후 1969년 4월 15일 이곳 홍천으로 부대를 이동하였으며 1967년 울진 삼척지구 대간첩작전 사단이 기계화 부대로 개편됨에 따라 동년 12월 1일부로 기계화 보병 여단으로 개편되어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음은 부대 약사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제65주년 창설기념 유공자 표창 수여가 있겠습니다. 표창자 앞으로.
대한 헌신과 봉사의 자세로 부여된 임무를 성실히 수행하여 왔으며 특히 소통과 소통을 통해 기계화 부대의 전형과 본질에 충실한 전투력 창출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여단 창설 제65주년을 맞이하여 이에 표창함. 2011년 11월 17일 제11기계화보병사단장 소장 김철수 대독.
본부중대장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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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김진일,
중사 김광준,
바로!
우양우.
자랑스러운 독수리 부대 장병 여러분, 우리 여단은 1946년 2월 15일 창설된 이래 수많은 지역에서 국가가 위기에 처할 때마다 선봉에 서서 완벽하게 작전을 수행하여 왔으며 언제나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여 왔습니다. 특히 이곳 강원도 홍천에 부대가 위치한 뒤로는 홍천 군민의 일원으로 지역 주민과 함께하여 왔으며 지난 2004년 기계화 부대로 개편된 후 더욱 막강한 전투력으로 주어진 임무를 성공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독수리 부대에 속한 우리 모두가 선배 전우들의 피와 땀을 기억하며 오늘도 열정과 헌신의 자세로 최선을 다하고 있기 때문임을 여단장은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바 이 자리를 빌려 여러분의 그 노고를 치하합니다. 오늘은 여단의 65주년 창설을 기념하고 체육대회를 통해 서로를 격려하고 화합하는 자리인 만큼 마치는 시간까지 즐거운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끝으로 호국훈련과 BCT를 성공적으로 실시한 독수리 부대원 모두에게 고마움을 전하며 여러분 모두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이상.
부대 창설 65주년을 맞이해서 이렇게 체육대회를 개최를 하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20여단은 저희 화촌면하고 자매결연이 맺어 있는 부대입니다. 장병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은 어떤 그동안에 우리 화촌면에 어떤 풍수의 재난이 발생이 되고 그러면은 제일 앞장서서 그걸 해결해 주시고 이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진심으로 우리 여단장님, 각 대대장님, 간부님, 장병님께 진심으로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금년도에도 이렇게 비가 많이 오지는 않았지만은
조금 온 게 그 뭐 도수로라든지 이런 게 그 메모리된 걸 그 준서를 해주시고 그래갖고 제가 감사를 제가 못 드렸습니다. 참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오늘 어떤 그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정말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이 자리를 빌어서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정근 전 군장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국방의 의무와 또한 우리 그 화천면 더 나아가서는 홍천군 지역사회를 위해서 함께 열정을 가지고 일해 주심에 면민의 한 사람으로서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이 지역에서 생활하시다가 언젠가 전역을 해서 각 고향으로 돌아가셨을 때는 저희 홍천이라고 하는 홍천과 또한 이 지역 화천면을 잊지 말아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면서 여러분 군생활 하시는 동안 정말 멋지고 강하게 이 지역을 위해서 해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여러분 건승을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제65주년 여단 창설기념 체육대회 개회식을 마치겠습니다. 단상에 계신 분은 자리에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수고들 했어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바로 경기를 선수들의 서주시고 나머지 인사들은 관람석으로.